질문 과정에서 툭 튀어나왔으니까 뭐 어떡합니까? 대답을 하긴 해야 되는데. 예. 해프닝이 벌어지긴 했습니다. 그러니까 상황이. 자, 채널 A가 보도한 바에 따르면은요, 트럼프 대통령은 이 대통령 만나기 불과 2시간 전에 아까 제가 얘기해드린 거죠. 새 정부가 교회 거친 급습을 벌였다는 얘기를 들었다. 심지어 군 기지까지 들어가서 정보를 얻었다는데 사실이라면 그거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이다. 막 이제 화난 이야기들을 했었는데 그런데 이렇게 태도가 바뀌어 있었다. 이 대통령, 이재명은 백악관에 도착할 때와 달리 떠날 때에는 트럼프 대통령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. 자, 이것이 저희가 또 한 가지 주목하고 있는 부분입니다. 처음에 이재명이 도착했을 때에는 트럼프가 문 앞까지 나와서 환대를 했는데 이재명이 떠날 때에는 환대를 하지 않았다. 이런 경우는 드뭅니다, 여러분. 제가 이걸 지적하는 이유가 뭐냐면은요, 떠날 때 환송을 안 해주는 이런 경우는 물론 바쁘면 어쩔 수 없이 안 해줄 수는 있겠죠. 근데 이런 경우는 드뭅니다. 앞과 뒤가 다른 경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들어올 때는 환대했는데 나갈 때는 네가 가거나 말거나 뭐 신경 안 쓰는 모습을 보여줬다. 이거는 뭔가 앞뒤가 안 맞는 이야기입니다. 예. 그러니까 저희가 상당히 의심을 계속 할 수밖에 없는 거죠. 비공개 회담이 공개 회담보다 훨씬 더 길게 진행이 됐는데 도대체 이 비공개 회담에서 어떤 얘기가 오갔는지 이목이 집중될 수밖에 없는 거죠. 자, 공개 회담에서 솔직히 트럼프 대통령이 협상과 관련해 가지고 한 이야기는 조선업 이야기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뭐 안보 얘기, 뭐 무기 판매하고 뭐 조선업 얘기, 그거만 이야기했지 다른 이야기들은 일체 안 나왔습니다. 자, 이재명이 가장 민감해야 할 부분, 한국 정부가 지금 가장 민감해야 하는 부분이 뭡니까? 농산물 아닙니까? 농산물, 쌀, 소고기 뭐 이런 것들. 일체 얘기 안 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. 예전에는 다 얘기했던 거 아닙니까? Completely open 하기로 했다. 완전 시장 개방하기로 했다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막 쏘아붙였던 부분인데 아예 얘기를 안 했습니다. 자, 제가 이 이야기를 자꾸 반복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만큼 의심스럽다라는 말씀이죠.